자, 반갑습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또 대전입니다. 대전에 있는 주식회사 더보라, 예, 더보라, 이 주식회사 더보라 화장품도 만들고, 특히 비누, 아주 좋은 비누를 만들고 계시네요.
비누도 샴푸.
이런 화장품 회사에서 만드는 그 비누 제가 궁금해가지고 일부러 제가 쫓아 내려왔습니다. 여기 중소기업들 요즘 얼마나 어려운 기업들이 많습니까? 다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지만은 그래도 우리 황금손이 찾아와서 이렇게 해드리는 그 분들은 제가 많이 팔린다, 판매가 잘 된다 그래서 제가 상당한 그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금 여러 가지 화분들, 좋은 그 분들 길러 놓은 거 보니까 이 회사는 주식회사 더보라는 굉장히 섬세하고 좋은 그런 회사신 것 같아요. 여러분, 상품들 얼마나 좋은 상품들 한번 저 감상하십시오. 끝이 없습니다. 여러 제품들을 많이 생산해 놓으셨는데 제가 다 소개해 드릴 수는 없고, 오늘은 이 댁에 이 회사 주식회사 더보라에서 생산하는 비누, 아토피 비누라고 하네요. 비누를 위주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지금 개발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참 멋진 회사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우리 허영숙 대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예, 지금 이 회사에서 이 아토피 비누를 생산한다고 해서 제가 소문만 듣고 쫓아왔어요.
음.
그런데 이 업에 종사하신 지가 몇 년 되셨습니까?
아, 정확히 한 8년?
8년, 8년 정도?
네. 예.
예, 그러면 비누 개발도 한 8년 되신 건가요?
비누는 더 오래됐죠. 예, 한 10년 정도.
개발한 지는 더 오래되셨, 10년 정도?
예.
야, 한 우물을 파기가 쉽지 않은데 10년 동안 비누를 자꾸 꾸준하게 끊임없이 개발해서 개량해 오셨군요.
네.
네. 그런데 오늘 이 소개 드리려고 하는 그 비누가 아토피에 상당한 효능이 있다고 말씀을 들었어요. 근데 그 아토피에 어떻게 해서 그 효능이 있는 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겠어요?
이 균 테스트에서 다 합격을 했죠.
예.
예, 예.
여기 다 근거 자료가 있군요.
예, 예.
살균력 테스트도 했고, 예, 항균 테스트도 했고, 다 99.9%입니다.
네. 네. 테스트. 예.
100%로 쓰기는 또 그러니까 유해물질, 유리, 알칼리, 양잿물 시험도 했고, 예, 예, 불검출, 예.
<laughs> 유해물질. 예. 예, 이 물에서 고기가 큽니다. 비눗물에서. 네. 그리고 중금속 테스트 불검출.
그다음에 중금속 시험도 했는데 중금속 불검출,
예. 예. 그리고 할랄 인증도 받고.
예, 할랄.
예.
여러분, 저 중동 지역에 추출하려면 반드시 할랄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할랄 인증까지 다 받으셨네요.
예, FDA 승인.
예, 야, 이거 뭐 미국 FDA 인증까지 다 받았으면 이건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죠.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예, 더보라 회사에서 아토피 안심 인증 마크 WAA, AW, AWA, AW. 아, 이게 아토피 인증 마크입니까?
네네.
아토피 품질 인증 마크. 세계 아토피 협회에서 이거 인증 마크까지 다 부여했네요.
예.
대단합니다.
여기 시험석, 예, 시험 성적서.
또 이거는 뭔가요? 시험 성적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제품 시험 성적 허 및 인증서, 허가 및 인증서라는 뜻이네요.
인증.
야, 여기 뭐 어마어마한 이런 특허증이며, 예, 시험 성적서 전부 다 있습니다.
특허를 두 가지 받았습니다. 예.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이건 뭐,
아, 여기 특허 두 개 받은 거 여기까지.
자, 특허 받은 비누입니다.
예.
특허청에서 비누로 특허를 받으셨네요. 풍부하고 유효한 미네랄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 야, 예, 특허 2개.
특허 두 개 받았습니다.
또 하나 특허 받은 비누, 또 하나는 이 특허증만 봐도 신뢰가 탁 가지 않습니까? 이게 흡착 배출, 아주 좋은 비누입니다.
비누로서는 예, 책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네.
세계를 겨냥해서.
그 여성 경영인으로서 이런 사업을 해나가기가 쉽지 않았을 건데 가장 어려울 때가 언제였습니까?
코로나 시절이죠.
코로나 시절.
<laughs> 예, 좀 이제 외국 바이어들 좀 들어오려고 하니까 그 걸려가지고요.
이야, 예,
3년 넘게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예, 애쓰셨네.
너무, 예, 진짜 힘들었죠.
이제 배대열의 세상만사 방송이 나가고 나면 많은 분들이 이 주문을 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판매해 드릴게요.
<laughs>
근데 이거 이 비누가 아토피 비누가 이게 한 장 이게 한 100g 되나요?
예. 예, 100g인데 조금 110 정도 될 겁니다.
예. 예, 110g 정도.
달아보면은 100g으로 표기는 돼 있고요.
이제 건조가 되면 이제 100g이 되고 지금 현재는 한 110g 정도 된다고 하시는데, 이게 이 비누를 풀어 놓으면 풀어 놓은 물에 물고기를 갖다 놔도 그대로 생생하게 살아간다고 하는데, 그 맞습니까?
예, 100g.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물고기.
여기도 그리고 이 식물에다가 꽂아놓으면 식물이 더 잘 자라죠.
예. 이 비눗물을 풀어주면 식물도 더 잘 자라고.
비누를. 예, 예, 예.
야, 이거 획기적인 일이네요.
<laughs>
그러면 이게 이제 가격이 중요한데 택배비를 포함해서 말씀해 주세요. 소비자들은 항상 그렇게 원하시니까 택배비 포함해서 얼마에 되는 건가요?
66,000원.
65,000원?
6,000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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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66,000원. 66,000원.
세 장.
예, 석장에, 이거 석장에 66,000원이랍니다.
세 장. 예, 예.
이거 혹시 인터넷에서는 얼마에 팔리고 있어요?
75,000원 뭐.
75,000원.
<laughs> 예, 94,000원까지 아마 판매되고 있을 겁니다.
네. 예, 여러분, 이게 인터넷에는 75,000원에서 9만 얼마까지 나와 있다는데 그런 거 그냥 다 무시하시고, 배대열의 세상만사, 다만 황금손 주식회사 황금손 본사에서는 주문을 받지 않습니다. 이 뒷부분에 첨부되어 있는 주식회사 황금손 지사 및 대리점을 통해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토피 정말 참기 어려운 그런 병인데 이거 아토피 비누 꼭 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좀 이 비누에 대해서 특별히 좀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게르마늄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요.
게르마늄 비누.
네, 게르마늄, 예, 산소 공급입니다.
산소 공급이 그러니까 피부 잘 된다.
예, 잘 되기 때문에 예, 모공도 뚫고 나와서 예, 머리, 두피도 머리도 날 수도 있고요.
모공도 좋아지고 머리도 이렇게 발모가 된다는 거죠?
많이 나죠? 예, 예. 저도 앞에 많이 난 머리입니다. 이 머리가.
아, <laughs> 예,
<laughs> 예, 제가 미쳐서 이 비누는 정말 애착을 갖고
예,
여러 번, 한 16번 정도 이거 리뉴얼한 비누입니다.
예, 예, 예,
거품, 향, 거의 완벽하다고 보는 비누기 때문에 정말 자신 있습니다.
네,
이 비누만큼은.
예, 자신 있다. 예, 여러분, 더보라 화장품, 더보라 그러니까 화장품이죠.
<laughs> 예, 지금 그리고
여기
네.
허영숙 대표님, 여러분들, 자, 이렇게 갓난 신고 끝에 이렇게 좋은 제품들을 많이 개발해 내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많은 주문 좀 바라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